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도체와 부도체의 특성을 에너지 밴드와 아, 연관지어서 한번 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예, 도체는 예, 전기가 어, 통한다. 부도체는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통 설명을 하잖아요. 예. 그 설명을 이제 에너지 밴드의 개념을 빌어서 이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너지 밴드를 알고 있는지, 그리고 어, 도체와 부도체의 기본적인 예, 작동 메커니즘을 이제 알고 있는지, 예, 여기에 관련해서 이제 묻는 예, 질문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예, 부도체는 전기가 통하지 않는 거죠. 다른 말로 이제 절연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거를 이제 에너지 밴드하고 이제 좀 관련지어서 설명을 해보면, 자, 이전 시간에 에너지 밴드 설명을 할 때 결정, 격자 구조 뭐 이런 거에서 설명을 할 때, 자, 여기 이제 원자가 하나가 있고요. 뭐 A라는 원자라고 합시다. 네. 이제 원자가 이렇게 이제 두 개가 있으면 이제 부도체 같은 경우는 어, 최외곽에 이렇게 전자가 돌고 있는 이 에너지 밴드를 이제 뭐라고 그랬죠? 아까? 네, 이전 시간에서 예, 여기가 이제 가전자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이제 가전자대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이 가전자대의 이 전자가 에너지를 받으면 이제 튀어서 올라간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 올라가는 예, 영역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보통 예, 여기가 전도대, conduction band, 예, 가전자대는 valence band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전도대가 있고. 그런데 예, 이 가전자가 아, 전도대로 이제 막 튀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 중간에 예, 벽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벽을 갖다가 예, 여기를 이제 금지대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어요. 자, 이 상황인데 예, 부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 전도대, 예, 이 전도대가 이제 비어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가전자대가 이제 튀어 오르더라고 하더라도 어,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가전자대가 이제 전자들로 이제 꽉 채워져 있고 어, 전도대는 이제 없고. 예. 그래서 어, 이 band gap, band gap이라는 게 이제 아까 예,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요 가전자대하고 가전자 가전자대하고 예, 전도대하고 이 차이, 예, 여기를 이제 금지대 영역이라고 했는데 여기가 워낙에 넓다는 거죠. 어, 그림상으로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를테면은 예, 아주 이렇게 먼 거예요. 그래서 가전자가 뭐 튀어 오른다고 하더라도 이 여기까지 뭐 간다는 것도 뭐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상 여기 중간에 전도대가 없다는 게 이제 그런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가전자대의 전자, 전자를 전도대로 이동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전기가 흐른다는 것은 이 전도대에 뭔가 전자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이동이 생겨야 우리가 이제 전류가 흐른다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여기 자체가 이제 너무 넓어가지고 전자 자체가 이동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전도대의 전자 흐름이 불가해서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그래서 어, 부도체라는 예, 이런 특성을 이제 갖게 되고요. 반대로 하게 되면 예, 뭐 이를테면 이제 예, 도체, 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되죠? 음, 예, 이를테면은 예, 원자 원자 사이가 이제 아주 가까워 가지고 어, 사실상 이제 예, 가전자대가 어떻게 보면은 겹칠 수도 있어요. 예. 여기 뭐 전, 전도대가 있고 이제 뭐 가전자대가 있는데 이게 너무 가까워 가지고 둘이 너무 가까워 가지고 뭐 이런 상황이다. 그러면 사실은 가전자대하고 뭐 전도대가 이제 거의 구분이 안 되는, 그래서 에, 평소에는 이제 에, 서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까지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에, 전하를 걸어주게 되면 그러면은 더더군다나 어, 전자의 흐름이 이제 원활하게 되겠죠. 그래서 에, 전도대하고 가전자대가 이제 겹쳐져 있고 밴드 갭이 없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포비든 밴드, 예, 금지대 영역 자체가 아예 존재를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미 전자가 이제 채워진 상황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전기를 가하면 바로 이제 전류가 흐르게 된다. 예, 이런 특성이 있고요. 근데 요거하고 조금 음, 성격이 다른 게 이제 진성 반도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냥 실리콘, 예, 실리콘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부도체처럼 예, 사실 이제 떨어져 있어가지고 이제 전류가 이제 흐르는 거는 좀 힘들기는 한데, 다만 예, 이 밴드 갭, 이 밴드 갭이 예, 상대적으로 좀 작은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예, 불순물을 조금 넣어주거나, 그래서 얘가 이제 뭐 잉여전자가 좀 있다거나 아니면은 예, 강하게 예, 전하를 걸어주게 되면 예, 이동을 할 수 있는, 예, 그래서 부도체와 같지만 밴드 갭이 좁다. 그래서 에너지를 가하면 가전자대의 전자가, 가전자대의 전자가 예, 전도대로 이제 이동을 할 수 있는, 예, 그래서 전류가 흐를 가능성이 존재를 하는 게 예, 진성 반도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예, 평소에도 어, 이 둘 사이에 예, 밴드 갭이 이제 좀 작은 편이긴 한데, 여기에 이제 어느 하나가 이제 이쪽이 만약에 이제 뭐 불순물이다, 삼족이라든가 이제 오족 원소가 되게 들어가게 되면 이 밴드 갭 자체가 예, 더 줄어드는 거죠. 예, 그래서 전도대로 어, 이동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밴드 갭이 더 좁아져서 예, 전류 흐름이 쉬워진다. 그래서 순수한 이제 실리콘이라든가 게르마늄, 예, 이런 원소들이 진성 반도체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이 밴드 갭, 예, 밴드 갭에 이제 이 단위로 나타나는 게 이제 보통 이제 electron 이제 볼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밴드 갭 크기 단위. 그래서 전자 한 개가 일 볼트의 전위를 거슬러 올라갈 때, 그러니까 어, 여기가 만약에 이제 일 볼트 정도의 이제 거리가 된다 그러면 여기가 어, 일 electron volt 이런 밴드 갭을 가지고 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예, 부도체 같은 경우는 여기가 예, electron volt가 이제 훨씬 더 어, 높아지겠죠. 원소마다 이제 다르기는 한데, 반대로 어, 도체 같은 경우는 예, 거슬러 올라가는 힘 자체가 이제 작아질 테니까 도체 같은 경우는 electron volt가 어, 상대적으로 훨씬 더 작아지고, 네, 이런 예, 특징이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이제 표현을 하자고 하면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도체, 금속이죠. 그리고 이제 부도체. 예. 그래서 가장 큰 특징이 부도체 같은 경우는 음, 그러니까 가전자대라고 보면은 여기 이제 크게 이렇게 예, 전자가 이렇게 돌고 있는 거예요. 예, 전자 이제 구름대가 있는데 예, 이 상황에서 어, 이쪽에 이제 또 다른 예, 원소가 있겠죠. 그래서 이 밴드 갭 자체가 예, 워낙에 이제 커가지고서 어, 여기 있는 가전자가 이제 이동을 할 수가 예, 거의 없는, 예, 그래서 이제 부도체가 이제 되는 거고요. 예, 도체 같은 경우는 반대로, 예, 반대로 이제 오버랩이 돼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는 서로 이렇게 하면서 어, 여기에 예, 전하만 가해주면 예, 마음대로 이렇게 전자가 옮겨 다닐 수 있는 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여기를 이제 예, 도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이 중간 사이에 예, 어느 정도의 예, 밴드 갭도 존재를 하고, 밴드 갭도 존재를 하고, 예, 전도대의 영역도 있고, 그래서 이 전도대를 따라 가지고 어, 전류가 이제 흐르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 이 중간쯤에 어딘가 어, 에너지를 받으면은 이제 전자가 어, 가전자대의 전자가 이제 전도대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느 어, 수준에서 이제 페르미 레벨이라는 게 또 정해지게 될 겁니다. 요거는 에, 불순물이 첨가되는 정도라든가 또 어떤 에, 진성 반도체를 쓰느냐, 여기에 따라서 어, 레벨이 에, 서로 이제 차이가 나는 예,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도체하고 음, 부도체 이 두 특성이 에너지 밴드가 어떤 형식으로 이제 존재를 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이해를 하셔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어, 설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